안녕하십니까. 주식밖에 모르는 남자 주머남티비의 주머남입니다. 이 주 만에 돌아왔습니다. 제가 추석과 이러저런 행사들이 있어가지고 이 주 만에 들어왔고요. 다음 주에 또 저 개인적으로 행사가 있어서 또 이 주 뒤에 종목 업로드를 할 것 같습니다. 매주 한 주마다 올린다는 약속을 못 지켜드려서 죄송하고요. 행사가 모든 것이 끝나면은 그 이후부터 또 열심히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바텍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식시장이 겨울이 돌아왔잖아요. 근데 이 종목은 환율 상승 수혜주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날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팔 일입니다. 치과용 엑스레이 장비를 한번 떠올리시면 되는데요. 여러분이 치과를 갔을 때 거기서 정-, 찍는 엑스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들어가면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업 모델 이천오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쭉 이제 기간을 늘렸을 때 이천오 년에 파격적으로 쓰리, 삼 인 원, 이게 뭐냐면요. 파노라마, 두부계측, 씨티 기능, 이 세 개를 예전에는 구매를 했어야 되는데 이걸 하나의, 이제 하나의 모든 게 가능한 장비를 개발을 해서 시장 점유를 해갔습니다. 그래서 이천오 년, 이천십삼 년, 십사 년, 십오 년, 십육 년, 그러다 십칠 년도에는 dental 진단용 소프트웨어 에이아이를 도입했는데요. 파노라마 전체 영역의 선명한 초점 영상을 재구성하고 깨끗한 우수한 품질의 영상을 사용자 편의를 개선하는 이러한 소프트웨어적으로 들어갔고요. 십구 년, 그리고 이십 년, 이십일 년 등등이 들어가는데요. 이십 년도에는 근관 모드에서 신경치료로 알려진 근관치료에 필요한 정밀 영상 진단을 제공을 하고 치아 내부 신경, 혈관 등으로 구성된 치수 구조를 영 점 오 밀리미터 간격으로 단면한 삼 차원 정보를 또 제공하는 이러한 기술. 보시면 알겠지만 시각적으로 이천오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이 치과용 엑스레이에 대한 꾸준한 장비를 업그레이드를 하는 걸 도-, 연표로 볼 수가 있고요. 계속 계속 업그레이드를 한다, 발전을 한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구강 외적으로 투디, 이 점 오 디 장비가 대표적으로 두 개가 있고요. 쓰리디 부분은, 그러니까 이 투디와 이 점 오 디와 쓰리디의 차이는 쓰리디로 넘어가면 임플란트, 교정, 성형외과, 이비인후과 등에서 사용할 수 있는 사용처가 많이 늘어나고 있고요. 투디나 이 점 오 디는 치아 전반 진단, 충치 발치 치료, 그러니까 치과에 한정됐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구강 외쪽으로 엑스레이 장비를 또 볼 수가 있고요. 구강 내적으로도 이제 종류별로 세 개 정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아이오엑스, 아이오에스, 아이오에스씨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바텍의 많은 장비를 이렇게 시각적으로 간단하게 볼 수 있는 시간을 마련을 하였고요. 실적을 봤을 때 연결재무제표입니다. 기억하실 게 연결재무제표. 일단 연결재무제표의 큰 매출은 방향은 우상향입니다. 상승을 하고 매-, 돈을 잘 번다는 이 방향성은 정해져 있습니다. 다만 이 이제 밑에 있는 차트를 봤을 때 비등비등하게 크게 막 이제 드라마틱하게 성장은 하진 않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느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당기순이익 영업이익은 역시 우상향이지만 그래도 들쭉날쭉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매출이 꾸준하게 느는 이제 형태를 보이기 때문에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더 어느 날 더 좋을 건데, 보시다시피 이십일 년에 십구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이십이 년에 십구 점 팔 퍼센트, 당기순이익마저 십구 점 구 퍼센트, 그러니까 얼마 남지 않다는 거죠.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의 이십 퍼센트. 그래서 이제 매출액이 꾸준하게 는다는 것을 볼 수 있고, 배당금도 꾸준하게 쉬지 않고 백 원씩 이제 줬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는 연결 재무제표잖아요. 밑에 있는 자회사 지분 투자에 있는 수익이 다 포함이잖아요. 그럼 바텍만으로 봤을 때 어떻게 되냐? 바로 이제 보시다시피 위를 봐야 되는데요. 연결 재무제표 매출액은 천구백이십육억이고요. 바텍 순수하게 이 재무제표는 천삼백십육억입니다. 그래서 이제 밑에 투자한 기업들, 이런 기업들에 대한 매출을 다 빼면 육백십억이 빠지면 대략적으로 천삼백십육억인데요. 보시면 알다시피 영업이익이 이십오 퍼센트, 당기순이익 이십삼 점 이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순수하게 바텍 이 재무제표만 봤을 때도 나쁘지 않다. 엄청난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볼 수 있다는 것을 볼 수, 이제 생각할 수 있고요. 금융자산, 금융부채, 이익잉여금으로 봤을 때 먼저 들어가기에 앞서 부채 비율은 사십오 점 일 퍼센트고요. 금융자산에서 금융부채를 뺐을 때 금융자산이 천육십이억으로 더 많습니다. 그래서 차입금으로 따졌을 때 백사십구억 중에 매년 사 점 오억 정도 이자율을 적용이 돼서 들어가고요. 근데 기억하셔야 될 게 이익잉여금인데요. 기업에서 쌓아두는 돈인데 이천구백사십억, 현재 시가총액이 오천백십억으로 생각한다면 꽤 많은 이익잉여금을 보관하고 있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타 수익, 기타 비용, 금융수익, 금융비용을 봤을 때 기타 수익 빼기 기타 비용으로 쓸 때 사십이억의 수익이고요. 금융수익에서 금융비용 빼면 삼십일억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유형자산은 토지, 건물, 기계장치, 기타의 유형자산, 건설 중인 자산을 봤을 때 십사 년부터 십삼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 봤을 때 전체적으로 육십 점 칠 퍼센트를 상승했다. 이 말은 꾸준하게 토지, 건물, 기계장치, 기타 유형자산, 건설 중인 자산에 투자를 한다는 겁니다. 이 마이너스는요, 아무래도 보면 이십이 기보다 감가상각도 되고 투자 비중이 좀 줄어드는 걸 수도 있는데, 근데 고무적인 거는 토지와 건물에 어마어마하게 투자를 하고 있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타 유형자산도 꽤 많이 높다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크게 기억하셔야 될 게 십삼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 어, 바텍은 꾸준하게 유형자산에서 투자를 한다라고 포지, 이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투자 포인트 첫 번째, 수출과 환율입니다. 수출 비중이 꽤 높습니다. 이번에 구십 점 칠 퍼센트, 작년에 팔십구 점 육 퍼센트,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 팔십육 퍼센트 이렇게 수출 비중이 꽤 높은데요.
생각하시다시피 이 지역별 매출 보면요, 대한민국이 구 점 삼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밑에 시각적으로 봤을 때 대한민국이 구 점 삼 퍼센트, 아시아는 이십이 점 칠 퍼센트로 대략적으로 이십삼 퍼센트, 그리고 북아메리카는 이십오 퍼센트, 유럽은 삼십일 퍼센트, 그리고 중동 사 퍼센트, 남아메리카 육 퍼센트, 오세아니아, 오세아니아 일 퍼센트, 아프리카 영 점 일 퍼센트인데요. 대략 이십 퍼센트 넘는 데가 바로 아시아, 북아메리카, 유럽 이렇게입니다. 근데 현재 환율이 천삼백구십 원이잖아요. 정말 미치도록 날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율 상승 수혜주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 수출 비중이 구십 퍼센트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수출이 구십 퍼센트라는 게 무슨 말이냐? 그 돈을 한국 돈으로 받진 않을 거 아니에요. 달러로 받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달러 환, 원달러 환율이 지금 천삼백구십 원이기 때문에 이러한 환율 상승의 수혜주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판매처가 이 매출 비중인데요. 보시다시피 국내 대부분 직판 대리점 영역하고요. 해외는 백여 개의 대리점과 이십 개의 주요 거점 해외 법인인데요. 왼쪽에 보면 소유 지분이 브라질, 대만, 호주, 멕시코 등등등 전부 해외에 엄청나게 지분을 투자를 하고 있고, 그런 게 어려기 도섬에 이 기업 많은 이런 회사가 나와, 해외에 나와 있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목할 업체, 이 지배구조에서 주목할 업체가 레이언스와 이우소프트입니다. 디텍터와 소프트웨어인데요. 이제 어, 레이언스 같은 경우는 generator X선을 생성을 하고 detector는 X선을 통해 촬영된 채널을 영상화시켜 의사가 쉽게 판독할 수 있는데요. 바로 이 generator가 엑스레이선을 만들어주면 detector가 이것을 받는 건데요. 이것을 만드는 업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핵심적인 회사인데요. 지분 투자하기 때문에 바텍과 원활하게 소통을 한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잖아요. 아날로그와 디지털 방식 중에 디지털의 간접 방식을 지금 하고 있고요. 어, 레이언스 같은 경우는 티에프티 detector, CMOS detector인데요. 티에프티 detector는 생각하기 가장 쉽게 흉부외과, 정형외과, 이 가슴을 찍는, 큰 가슴을 찍는 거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씨모스는요, 치과, 유방 촬영, 외과 수술, 실시간 투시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제 크기가 작고 다만 단가가 높은데, 왜냐하면 영상 품질이 뛰어나고 정밀하고 고성 영상에 사용되는 장비가 씨모스고, 반면 티에프티는 생각보다 씨모스보다 싸겠죠. 신체의 넓은 부위를 촬영하는데 큰 장비나 외부 제, 제품 외관을 검사하는 산업용 장비에도 사용이 되고 또 흉부외과나 정형외과에 사용된다. 그래서 이러한 detector를 만드는 기업이 레이언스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우소프트는요, 전 세계 치과용 엑스레이 진단 소프트웨어 점유율 일 위입니다. 한국이 아닌 전 세계입니다. 그래서 제 세 개 종류가 있는데요. 이지덴트 같은 경우는 치과 투디 영상 관리를 위한 소프트웨어로 치과용 엑스레이 장비 획득한 환자 정보를 저장하고 관리하고요. 영상 확인을 위한 뷰어도 제공합니다. 이 뷰어는 뭐 예를 들어 이 뷰어 없이 이제 의사 선생님이 환자에게 몇 번째 치, 이제 치아가 문제가 된다라는 것보다는 이 뷰어 제공을 해서 명확하게 직관적으로 이해를 시킬 수 있고요.
이지 쓰리디아이 같은 경우는 환자의 쓰리디 영상을 자유자재로 조작하고 고해상도 브이알, 브이알 활용을 통한 정확한 진단과 투디 쓰리디 임플란트 시뮬레이션을 통한 환자 맞춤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이제 이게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제가 좀 애매하긴 한데 이 제품 같은 환자의 치아, 뼈, 골격을 에이아이 분석을 통해 교정에 필요한 맞춤을 하고요. 이거는 어떻게 되면 이우소프트와 연세대학교 치과대학병원이 공동을 개발해서 국내 최초 dental 소프트웨어 분야의 식약처 에이아이까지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이우소프트는 이러한 이제 치과용 엑스레이 진단 소프트웨어의 기술력을 갖고 있는 건데 이제 바텍이 지분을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꽤 많은 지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경쟁력이 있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텍은 디지털 엑스레이 시스템의 지속적인 기술 개발, 그리고 레이언스를 통해서 치과용 엑스레이 핵심 부품, detector 기술을 보유를 하고요. 이우소프트를 통해 치과용 엑스레이 소프트웨어를 이제 장착을 할 수 있고 바텍 엠시스 제휴처를 통해 전국 제품 판매를 할 수 있다는 이런 네 개 묶음이 가능하다는 걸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알앤디 및 인프라입니다. 알앤디 인력 비중은 삼십 퍼센트고요. 그리고 알앤디 투자 비중은 이십오 퍼센트의 이제 전세계 치과 영상 장비 분야의 특허 및 출원이 등록수가 일 위입니다. 얼마나 많냐? 삼백오십팔 개입니다. 그래서 연구개발비 현재까지 오십칠억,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백억 가까이 투자를 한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알앤디는 기업부설 연구소와 플랫폼 사업본부, 그리고 이노딕스인데요. 플랫폼은 클라우드 기반 치과 진료 플랫폼을 구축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장 장치 대신 이제 이 클라우드를 개설해서 이제 다 같이 관리를 하겠다는데 이쪽에 플랫폼 사업부가 담당을 하고 있고요. 이노딕스 같은 경우는 치과뿐만 아니라 요추, 척추, 그리고 식품 검사까지 이러한 치과에서 만든 이런 기술 노하우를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그리고 다양한 어 이제 의료 현장에 사용하기 위해서 확장 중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걸 위해서 명확하게 이제 많은 대학과 이런 알앤디 협력을 해야 되는데요. 이 전문 알앤디 협력은 이제 밑에 다양한 기업들, 어, 다양한 대학, 대학들과 인프라를 만들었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뭐 고려대학교, 뭐 연세대학교 등등등 보이는데요. 이제 그리고 이제 바텍은 세니젠 기술연구소 상반기 우수 기업연구소가 지정이 되었습니다. 이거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일일인데요. 삼 년 정도 이제 기한이 있는데 어쨌든 기술력이 있으니까 국가에서도 우수 기업연구소로 지정을 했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술력을 갖고 있습니다. 방사선량은 무려 오십이 점 육 퍼센트를 감소를 시킨 거를 상용화를 하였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여성분이 들고 있는 이거, 이것은 시중 제품보다 훨씬 가벼운 일 점 팔 킬로그램인데 어떻게 보면 탄소 나노 튜브를 통해서 이만한 크기를 엄청나게 좁게 작게 줄이고요. 크기가 줄으니 무게가 줄어들겠죠. 이를 통해서 이제 뭐 방사능이 세-, 이제 많이 생길 수가 있는데 장치 가동 시 엑스레이가 가동이 되고요. 끄면 작동을 안 하는데 그러니까 방사능이 장치를 가동하면 만들어지고 방사능이 생성되고 끄면은 이제 차단되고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 엑스레이 디지털을 통해 영상 품질을 선명하고 촬영 속도를 빨라지게 만드는 이런 장점을 갖고 있는데요. 어쨌든 여기서 포인트는 기술을 개발만 하는 게 아니고 상용화까지 성공을 하는 이제 좋은 기업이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래량과 오브이비 기간을 봤을 때 거래량은 대략 칠억입니다. 많아봐야 이제 육만 정도 터진 대략적으로 한 이십일억, 그러니까 백억 가까이는 아니지만 그렇게 소소하게 주식시장에 소소하게 거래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은데, 외국인, 외국인 보유를 꽤 많이 들고 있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브이비 지표를 그냥 많은 지표는 저는 안 봅니다. 그냥 이 오브이비 지표만 보는데요. 큰 고래 매집 지표를 크게 볼 수 있는데, 이제 주봉으로 봤을 때 우상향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외국인 개인 기관 프로그램 혼재되어 있습니다. 어느 누군가 많이 들고 있다고 생각을 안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도 외국인 비중이 높으니까, 어, 네 개 중에 이제 외국인 비중이 그나마 조금 높게 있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시가총액이 오천백육십이억에 이제 이십일 년 당기순이익을 봤을 때 구 점 삼, 그리고 퍼가 육 점 십일입니다. 육 점 칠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아, 이 분기 당기순이익 곱하기 이를 해서 이제 칠백육십칠억인데, 아, 여기서는 연결재무제표로 도입을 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일단 퍼가 육 점 칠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제 차트는 엄청나게 뭐 상승은 없고 왔다 갔다 하면서 굴곡을 많이 만들어져 있는데, 결론적으로 꾸준하게 상승하는 매출입니다. 늘어나는 이익잉여금과 매출의 팔십오 퍼센트 이상 수출, 즉 현재 환율 상승의 수혜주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당기순이익 그리고 영업이익이 좀 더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해외에 많이 있는 대리점과 해외 법인, 엑스레이 제품 제작을 위한 일원화, 그러니까 기업이 일원화 되어 있죠. 레이언스, 뭐 이우소프트, 그리고 알앤디 꾸준한 투자 및 협력 인프라, 꾸준한 기술 투자에 대한 성과, 외인 지분이 많다. 근데 주의할 점은 현재 금리 인상과 더불어 전체적인 자산시장이 먹구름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개별 종목이 모든 것이 좋지 않나. 지금 겉으로 봤을 때, 크게 봤을 때는 다 안 좋아 보이지만 세세적으로 수혜주가 꽤 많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업들은 꾸준하게 공부를 하고요. 많이 살 것도 없이 한, 마음에 드시면 공부를 하시면서 한 주, 두 주 조금씩 모아가는 게 어떨까. 주식시장이 안 좋더라도 뭐 제가 갖고 있는 현금이 이제 넉넉하다면 꾸준하게 이제 매일매일 이제 나눠서 분사, 이제 분할 매수를 하게 된다면 어쨌든 많이 주가가 빠지더라도 그때 맞춰서 분할 매수를 하면 할수록 평단이 떨어지니까 나쁘지 않고요. 이 기간만 잘 버틴다면은, 어, 추 이 년이든 삼 년이든 뭐 일 년이든 어쨌든 먼 미래에 좋은 수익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다음 주는 제가 행사에 있어서 다음 주는 영상 업로드를 못하고요. 그 다음 주 이 주 뒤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